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드디어 레위기 27장입니다. 2021년 4월 5일 오후 3시 50분 되겠습니다. 자, 27장은 레위기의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서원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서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서원할 것을 결론을 맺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17장부터 한번 보겠는데 17장 피, 18장 성, 19장 사랑, 20장 죽여라, 21장 제사장, 22장 성물. 요거 반복해 하십시오. 그죠? 23장 절기, 24장 뭡니까? 24시 일상, 25장 초월적인 거 희년, 그죠? 26장 순종 불순종, 27장 서원. 자, 이 내용의 중심만 잡아도요, 성경 읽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 큰 은혜가 있고 이해가 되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바른 복음으로 보는 시각을 여러분에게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27장은 이제 그 서원입니다. 1절부터 보겠는데요. 1절에서 이제 서원하는 법에 대해서 1절로 8절에 말씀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서원하는 법에 대해서 1절 8절까지 말하면 서원의 법을 말하고, 9절부터 13절까지는요, 짐승으로 서원할 때 어떻게 하느냐, 짐승으로. 그 다음에 15절부터 14절 15절은 가옥으로, 집으로 서원을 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6절부터 25절까지 토지로 서원을 할 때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26절 이하는 처음 난 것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28절 이하는 헌물에 대해서, 그 다음에 30절 이하는요, 11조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11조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서 레위기를 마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봅시다. 그래서 이제 서원을 어떻게 하냐, 짐승으로, 가옥으로, 토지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 이렇게 대충 내용을 알고 읽으면 쉽습니다. 자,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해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서원하면 값을 정해야 됩니다. 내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은 은 50세겔로 하고, 그러니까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할 때 이게 실제로 평가가 되어지고, 그래서 은 50세겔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예? 물질로 드리라는 거예요. 물질로. 물질은 뭐 우리의 몸을 가지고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자면 값을 30세겔로 하며, 여자는 뭐 일하면은 조금 남자보다 그 일 싹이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여자를 드릴 때는 30세겔로 그렇게 해라. 5살로부터 20살까지 남자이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이면 10세겔로 해라. 아직 이제 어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1개월부터 5살까지 남자이면 그 값을 5세겔로 하고 여자이면 그 값은 은 3세겔로 해라. 그렇게 이제 그 나이별로 이렇게 다 이제 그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방법입니다. 서원할 때 그렇게 하랍니다. 60살 이상의 남자이면 그 값을 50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60세 이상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가난한 사람도 있잖아요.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제사장이 정하는입니다. 가난하니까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죠. 가난한 자도 서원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가축이면 어쩌겠냐. 가축을 하나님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고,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지니라. 그래서 가축을 드리려 하다가 아이 아깝다 해가지고 다른 거 바꾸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헌금할 때, 헌물을 할 때 할 수 있으면요, 참 처음 주는 생각이 그 좋은 생각이거든요. 자꾸 생각하면 자꾸 깎이잖아요. 그죠? 11절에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며, 제사장은 우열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우열간이 이제 정한 대로 제사장이 그 값을 정하는 것이죠. 만일 그가 그것에 머무르면 내가 정한 값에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그 5분의 1 나중에 안 드리고 일하면 5분의 1 더해서 드려야 돼요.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게 하면, 집을 성별하는 거예요. 아까 이제 짐승이었습니다. 집을 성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할 때, 이제 소원이 집일 때 또는 가축이, 이거 가축 드리겠습니다 하면 제사장한테 가서 그 값을 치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집을 바치는 경우에 그렇게 드릴 때 제사장 그 우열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자 보세요. 그 앞에 1절에는 사람을 서원해서 드릴 때 돈을 이제 몇 세부터 몇 세까지는 얼마 드리고 얼마 드리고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짐승을 드릴 때 제사장이 값을 매기고, 집을 드릴 때 14절 15절에 값을 제사장이 내리고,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 값을 정한 돈에서 5분의 1을 더할 것이니 그리하여 자기 소유가 되리라. 그리고 집을 도로 지금 물을 때는 돈을 5분의 1 더 주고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토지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그 기업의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면 마지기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오멜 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그리고 밭이 얼마나 보리가 나느냐 이게 따라서 밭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만일 그 밭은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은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은 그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하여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의 소유가 된다. 자기 소유 삼으려면 이제 밭값의 5분의 1을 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밭을 바칠 때 만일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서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다. 이 들여놓고 다른 사람한테 팔아먹었을 때는 <laughs> 희년이 되어서는 이제 다시 돌아올 때는 이제 제사장 밭이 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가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23절 너는 그 값을 정하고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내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값은 희년에 판 사람 곧 그 땅의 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25절 또 내가 정한 값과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 한 세겔로 할지니라. 26절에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자, 26절부터는 이제 처음 난 가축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제 서원하고 다른 겁니다. 처음 난 가축에 대해서 그 처음 난 가축은 여호와의 것이다 하는 겁니다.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정한 값에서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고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그래서 이제 이걸 그 부정한 짐승이라면은 태어나 가지고 좀 이렇게 불구가 된다든지 이런 짐승들은 이제 5분의 1 더해서 드리라. 28절은 헌물에 대해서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에게 지극히 거룩한 것입니다. 온전히 바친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바쳐놓고 도로 어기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30절 이하는 11조에 대해서입니다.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10분의 1은 누구 것이라고요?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 11조를 물으려면 그것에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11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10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래서 이제 소나 양은요 이렇게 재가지고 10번째 통과하는 거, 그거는 여호와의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거 볼 때 원가나 뭐 이런 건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11조의 그 원칙이. 그래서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한 계명이니라 라고 레위기서가 끝나고 있습니다. 서원과 헌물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 속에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는 사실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출애굽할 때 은금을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그거 무엇 위해 주십니까? 성막지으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복음을 전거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거 갖고 금송아지 만들면 큰일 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여러분 복음 위에 생각을 딱 두면요 하나님께서 은금을 막 부어줍니다. 그래서 복음 위에서 필요한 대로 넉넉하게 부어주셔서 이 땅의 복음 증거가 효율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